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아슬란입니다. 자, 아슬란 차량 소개해드릴 건데요. 아슬란은 네, 고급진 그런 외관을 갖고 있는데, 일단은 출시가 이천십사 년도에 출시되고 나서 어, 그 다음에 지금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지금 어, 등급도 지 삼백 그리고 지 삼백삼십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네, 지금 뭐 차량도 저희 수원이 굉장히 큰 시장인데 많지가 않습니다. 네, 거의 약 삼십 대 정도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괜찮은 차량들 지금 다섯 대 뽑아봤습니다. 오백오십만 원부터 천구십구만 원까지 다섯 대 뽑아봤는데요. 네, 지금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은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이 어, 괜찮으면 금방 판매가 돼서 네, 일단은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 매일 최저가 정보와 좋은 차량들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다섯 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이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육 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었어요. 성능보증보험료가 들어가진 않는데요. 자, 이십사만 이천 킬로미터. 자, 최저가입니다. 예, 전국 최저가일 거예요. 전국 최저가. 자, 금액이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이 차량 오백오십만 원에 네, 구매하시면은 완전 이득이죠. 근데 네, 자, 성능에만 문제 없으면요. 그쵸? 네. 자, 상태는 양호합니다. 네. 지금 뭐 약간의 이런 잔기스나 뭐 이런 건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네, 사실 오백오십만 원 차량이니까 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성능에 문제가 있으면 또 구매하면 안 되죠. 아무리 저렴해도. 자, 렌트 이력은 있고요. 지금 사고 있습니다. 사고 있는데, 네, 지금, 네, 외판 부위에만 판금 두 개 교환 하나 이렇게 있어요. 괜찮은 거죠? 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여기 찍혀 있으면 안 되는데, 네, 불량이랑 전부 없습니다. 네. 자, 이런 차량들은 네, 고객님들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어, 생각보다 오래 타실 수 있어요. 네, 그러고 나서 어, 나중에 타기 어려운 상황이 되면은 네, 이런 차량들은 폐차시켜도 되고요. 또 중고 시장에 판매하셔도 다 매입되니까요. 자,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네, 사실 오백오십만 원이 아니라 네, 크게 돈 많이 안 들이고 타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자, 두 번째 차량 바로 보겠습니다. 자, 팔백사십만 원 바로 올라가죠. 그 사이 차량들 네, 녹화가, 녹화가 잠깐 끊겨서 다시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 다음 이제 두 번째 차량인데요. 팔백사십만 원이고요. 자, 금액이 조금 올라간 이유가 네, 그 사이 차량들 괜찮은 차량들이 없어요. 자, 누유나 누수 막 이런 것들도 있고 불량도 있고요. 자, 이 차량 지금 괜찮은 차량인데요. 팔백사십만 원. 지금 썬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헤드업까지 들어가 있어요. 아무래도 고급 차량이기 때문에 네, 이런 옵션들, 네, 저가 차량에서는 찾기 힘든 차량인데 팔백사십만 원에 헤드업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이러면은 굉장히 좋죠. 지금 옵션도 지금 보시면은 아이고, 열선, 통풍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전자파킹에 오토 홀드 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옵션 하면은 뭐 빠지지 않죠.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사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 없음. 자, 그리고 네, 단순 수리 있습니다. 단순 수리는 프론트 펜더랑 도어, 네, 교환 있고요. 자, 이 정도는 뭐 괜찮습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없고요. 자, 지금 팔백만 원, 팔백만 원대에 지금 이 차량 구매 가능하십니다. 자, 세 번째 차량 바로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네, 휘발유 차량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 십오 년형입니다. 구백오십만 원이고요. 이 차량 인기 좋은 검정색 차량입니다. 자, 상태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은 뭐 이 정도 운 거는 전부 다 있어요. 네. 자, 열선 통풍 양쪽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이 차량도 옵션은 좋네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도 천만 원 미만입니다. 자, 렌트 이력 없습니다. 자, 사고 없습니다. 단순 수리 없습니다. 자, 이게 참 완전 무사고예요. 네, 주행거리 십오만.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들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말 괜찮죠? 자, 다음 네 번째 차량입니다. 이제 천만 원대인데요. 똑같은 이제 인기 좋은 검정색 차량. 자, 백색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자, 광이 굉장히 잘 살아있네요, 이 차량은. 네. 저희가 전부 다 광택하고, 네, 상품화 작업 끝낸 다음에 판매하기 때문에 차량은 오셔서 보셨을 때, 네, 상당히 괜찮을 거예요. <coughs> 자, 이 차량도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없고요. 자, 지금 사고는 없는데 단순 수리는 있습니다. 자, 판금 하나 찍혀 있네요. 자, 미세누유나 누수, 누유 불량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구월에 입고된 차량인데요. 천이십만 원입니다. 자, 마지막 차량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똑같은 검정색인데요. 주행거리가 좋아요. 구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십만이 안 됐어요, 지금. 자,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차량으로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성능 문제 없으면은 아주 베스트겠죠. 자, 좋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는 판금 하나 찍혀 있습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도 네, 지금 제가 오늘 보여드린 차량 중에서는 네, 금액이 제일 비싸요. 천구십구만 원인데요. 그래도 어, 그거에 맞게 주행거리도 좋고 차량 상태 전혀 이상 없는 차량이고요. 어, 지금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뭐 프리미엄 사운드, 액튠 네, 들어가 있고 어, 차량 괜찮습니다. 네.
아슬란 차량이 매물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괜찮은 차량들 구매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제가 오늘 보여드린 다섯 대는 아마 전부 다 금방 팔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 채널 보시고 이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네 자리 말씀해 주시면 되시고, 또 이제 여기에서 나오지 않은 차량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고객님들 원하시는 스펙 말씀해 주시면 찾아서 드릴게요. 자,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